오늘도 활기차게 출발합니다. 우리 집 행복센터. 저는 센터장 정희연이고요. 오늘도 즐거운 노래교실을 만들어주실 우리의 안성숙 선생님 함께 하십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연 씨. 행복플러스 노래 강사 안성숙 인사드립니다. 유연 씨는 살아가면서 눈물을 흘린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엄청 많죠.
많아요?
네.
최근에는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울어보셨나?
아, 최근에는 아, 이런 거 말해도 되나? 아, 좀 남자친구 뭐 이런 <laughs> 일로다가 네, 많이 힘들고 우울하고 뭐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말해도 돼. 아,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있잖아요.
네.
감정 표현을 자꾸 해줘야 되는데 그걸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네.
그래서 기쁠 때는 웃어야 되고, 그다음에 슬플 때는 좀 눈물을 흘려야 되고, 어, 외롭고 힘들 때는 그 표, 표정을 다 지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어. 어. 음.
우리가 울음을 통해서 슬픔을 표현할 때 그 스트레스 그 호르몬이 배출된다는 거 아시나요, 혹시?
오, 그래요?
네. 네.
저 그 얘기는 들어봤거든요. 울어야 되는데 울지 못하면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서 몸에 독이 된다.
음, 음, 음. 쌓이지.
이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어요.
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슬플 때는 울어야지만 그 카타르시스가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감정이 정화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행복 호르몬이 이렇게 쌓이게 되는데 슬플 때는 울고 기쁠 때는 마음껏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해 온 노래는 뭐냐면 음, 배금성 씨가 신곡을 내놨는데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라는 노래예요. 참 추상적이지 않아요?
음. 네. 근데 뭔가 사랑이 비를 맞는다.
응, 응. 네.
이별과 관련된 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지요? 자, 그래서 일 절 어떤 노래인지 어떤 트로트인지 제가 먼저 한번 일 절 불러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네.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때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와, 내 우산이 되어달라. 어, 너무나 추상적이고 뭔가 어, 한편의 시 같은데요, 선생님?
예, 예. 네. 자, 그러면은 자, 이 사랑이라는 감정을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제 일 구간부터 한번 유연 씨 한번 따라와 보시겠어요?
음. 네, 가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따라갈게요.
출발. 사랑이 비를 맞을 때 하나 둘 셋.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빈지 빗물인지.
자, 여기까지 한번 갔습니다. 자, 처음에 한번 가사가 어떻게 들어가요? 쿵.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여기부터 저음으로 시작이 돼요. 그래서 묵직하게 목청을 좀 살짝 둥글려서 소리를 내셔야 돼.
음,
좁혀서가 아니라 둥글려서.
둥글게.
그래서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음.
자, 시작.
사랑이 비를 맞을 때. <laughs> 네.
때를 누가 그렇게 길게 빼라고 그랬어.
<laughs> 아니.
그렇게 안 빼도 돼. 그지?
아.
그러면 염소 소리가 또 나잖아.
네.
그러니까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쿵 울어도 남들은 몰라.
<laughs>
자, 남자 앞에 또 쉼표가 하나 들어갔잖아요.
네.
요런 부분들이 아마 하시기가 좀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반박자 쉬는 음은 어떻게 알았어? 요런 느낌, 그지?
네.
남들은 남들은 그지? 남들은 울어도 남들은 몰라.
음. 나도 남들은 몰라.
그렇지. 쿵 눈물인지 쿵 빗물인지. 자, 여기도 비자가 저음으로 좀 내려갔어요. 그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굵은 목소리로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여기가 제일 헷갈려요.
그죠? 그래서 쿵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아. 아.
한 다음에 조금 더 여유 있게 알 수가 있나 그런 느낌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
네.
자, 여기가 조금 어려우니까 그럼 여기만 반주 맞춰서 일 구간 한번 여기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준비되셨죠?
네.
자, 반주. 자, 갑니다.
음.
자, 이 구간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요거 부른 다음에 에이, 하나, 둘, 셋, 넷, 쿵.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에이, 하나, 둘, 셋, 넷, 쿵. 울어도 남들은 몰라. 하나, 둘, 셋, 넷, 에이. 눈물인지 어이, 빗물인지 어이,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자, 이 구간 갈게요. 네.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여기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자, 여기 뭐라고 나왔어요?
당신만이.
딱 한 사람, 그지?
네, 딱 한 사람. 네.
딱 한 사람 당신만이. 자, 여기는 당신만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당신만이 이게 아니라 당신, 당신, 부드럽게 넘어가야 돼.
음. 당신.
당신을 부드럽게 좀 호칭을 부르시면서 아주 그냥 깜쪽같이 넘어가야 되거든요.
어. 네.
자, 그래서 딱 한 사람 쿵 당신만이 쿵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음. 당신만이.
자, 그런데 여기에서 고음으로 올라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내자 앞에 예령음이 살짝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어려운데.
어, 예령음. 예령음이 뭐냐면 고음으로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감정을 표현해야 돼. 그래서 숨을 들이쉬면서 으, 으, 이런 느낌이잖아.
음. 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아시겠습니까?
네.
예.
<laughs> 네.
여기서 보니까 봐봐. 예령음 들어갔지. 그 다음에 또 호흡으로 들어갔지.
음.
그죠? 자, 그거 주의해서 내 눈물 알고 있는데. 그리고 대라는 부분이 지금 여덟 박자로 쫙 끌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또 힘들어요.
네.
그래서 한 네 박자 정도 끌어주고 뒤에서 바이브레이션을 넣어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 다음에 삼 구간이 어떻게 고음으로 처리가 되는지 한번 삼 구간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에이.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어이, 여기까지.
아우, 너무 듣기 좋습니다.
겁나지요, 겁나지.
네.
응? 자, 마지막에는 또 꺾어줘야 돼.
아.
꺾어주면서 또 이제 뭐 틀어주는 것까지 있네. 자, 나를까지가 음이 똑같아. 내려가면 안 돼요. 알았죠?
어.
왜 나를 주먹 좀 한번 줘봐 이렇게.
나를
그렇지. 왜 나를 쿵 사랑했나요? 자, 왜 나를 강하게 어필을 했다면 사랑했나요는 아, 속감정이야.
사랑했나요? 아, 어.
속감정. 그래서 강하고 약하게. 왜 나를 사랑했나요? 셋, 둘, 셋, 넷. 왜 나를 미워했나요? 이런 느낌.
아.
강하고 약하고 강하고 약하고 이런 느낌으로.
네.
이해가 오셨지요?
네.
예, 쉬운 건 아니니까. 자, 유연 씨 원망하듯이 왜 나를 한번 시작.
왜 나를 사랑했나요?
약하게. 셋, 넷, 둘, 둘, 셋, 넷.
왜
왜 나를 미워했나요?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쿵 태워주세요.
산이 산이 되어주세요.
그 다음 쿵. 사랑이, 자, 사랑이 하고 올라갔습니다.
네.
사랑이 쉬고 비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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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야.
아이, 자, 맞아.
그지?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네.
사랑이 비를 맞아요. 여기까지 한번 유연 씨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네.
쿵.
사랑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비를 맞아요. 예.
아,
예, 어떻습니까? 이 노래 오늘 배워보시니까.
아 이게 네, 전반적으로 막 엄청 고음이 올라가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 감정을 잡기도 어렵고 약간 이 가수의 저음을 흉내내는 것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은근히 어렵지. 어. 응, 응. 응, 응. 노래교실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그죠? 자, 오늘 제가 짚어준 대로 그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일 절만 다시 한번 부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사랑이 비를 맞아요. 한번 갈게요.
네.
자, 살랑살랑 움직이면서 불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노래는. 그죠?
자, 중저음 목소리로 셋, 넷, 하나, 둘, 셋, 넷, 쿵. 사랑이 비를 맞을 때, 둘, 둘, 셋, 넷, 에이. 울어도 남들은 몰라. 셋, 둘, 셋, 넷, 에이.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자, 손가락 하나 피면서 어이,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원망하듯 왜 나를 약하게 사랑했나요? 하나, 둘, 셋, 에이. 왜 나를 약하게 미워했나요? 둘, 셋, 에이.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마지막 에이. 사랑이 비를 맞아요.